예, 여기는 경상북도 영주시 풍기읍이 아니라 경상북도 영주시 부석면 북지리에 있는 부석사입니다. 의상조사께서 창건하신 부석사인데, 저기 멀리 산의 능선들이 보이고 경치는 참 좋습니다. 그런데 저 밑에 막 마당을 다 파헤쳐 놨어요. 화재에 대비한 소방시설이 제대로 안 돼 있다고 여기 소방서 지적을 받고 지금 수리 공사를 한다고 하는데 참 보기도 안 좋습니다. 어쨌든 뭐 화재 대비한다니까 그걸 욕할 수는 없는데, 시설만 해놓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 화재가 실제 발생했을 때 침착하게 화재 초기 진압을 할 수 있는 인력 훈련이 사실 중요해요. 제가 아파트 관리사를 해봤는데 시설이 있으면 뭐해? 예, 소방호스 끌고 올 사람이 없는데 좀 근무 가지고 그냥 발바닥 동동 구르고 119에 신고하는 것도 제때문 제대로 못하는 인간들인데, 하여튼 뭐 시설 하는 것 자체 막을 일이 없고, 여기 있는 스님들이나 아니면 여기 저 공양주나 뭐 하여튼 이런 일한 분들, 부사에 크게 보면 고용된 사람들이죠. 또는 영주시에서 파견된 경비원들 이런 사람들이 화재 진압 훈련을 하는 게 핵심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무량수전입니다. 무량수. 무량은 무한한, unlimited고 수는 목숨, 무한한 목숨, 무한한 수명이라는 뜻이고, 또 무량광이라 해요. 무한한 빛이라는데, 우리 모든 생명의 근원을 무량수, 무량광이라고 표현하죠. 이 우주의 근원 에너지를 말하는데, 그 우주의 근원 에너지가 어디 있느냐 하면 각자의 마음속에도 있습니다. 불성이라고. 제가 아는 사람이 그래요. 근데 이제 그걸 말하는 게 아니고, 여기 이 마당에 이 나무가 있는데, 이 배나무 같은데, 이 배나무가 뭔가요? 이거 보니 저 사실 가슴이 찢어집니다. 이거 보십시오. 배나무 같아요. 그죠? 배나무 같은데, 이 이파리의 병을 봐요. 이 벌레 먹었는지, 이거 거의 나병 환자 수준이잖아요. 이파리 이거 보십시오. 노랗고 빨간 점이 막 찍혀있고 뒷면에 털이 송송송 났는데, 이거 지금 전문가 붙여서 빨리 방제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이 벌레가 다 확산돼서 이 산을 다 더럽힐 거라고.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친환경 이야기하면서 약 안 쳐야 된다. 저는 그 반대합니다. 약을 그 위험하게, 약을 저 잔류농약에 나오는 그런 약이라든가 이런 거는 검증 안 된 약을 치는 건 위험하지만, 그건 나쁜 것이지만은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약 쓰는 건 해야 됩니다. 우리 인간도 아프면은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고 처방받잖아요. 그거 우리 범죄를 안 하는 것처럼 이 농작물 또는 산림, 예, 나무 이런 것도 아프면 치료를 해야 됩니다. 아픈데 내버려 두는 거 이게 자비로운 건가? 이게 친환경인가? 저는 반대합니다. 아, 이거 뭐 한두 군데 이파리 뭐 그럴 수도 된다는데 저 꼭대기는 아닌 것 같은데 저 위에는 괜찮아 보여요. 근데 이 낮은 쪽에 있는 가지는 다 걸려서 이거 영주시에서 하는가 누군가 이거 지금 관리하는 사람 빨리 저 긴급 방제해야 돼요. 이거 안 하면 왜 되죠? 이 배나무로 보이는데, 예, 품종은 잘 모르는데 배나무로 보이는데 이 배나무에 이 병충 이거는 벌레 같은데 벌레가 알을 낳은 게 아닌가 싶은데 균이든 충이든 간에 이거 전문가 보면 바로 알 수 있거든요. 농업기술센터나 이런 데 협조 요청하면 그 사람들 와서 진단하고 바로 약 쳐준다고. 그리고 약 뭐 1주나 2주 간격으로, 이 심할 때는 1주 간격으로 한 번씩 치게 합니다. 더 심한 3, 4일 간격 치게 하는데 몇 번 방제하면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아, 이 참 깝깝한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싶은데 제가 지금 영주시에 하든지 어차피 여기 지금 부석사 관할하는 데가 영주시청 문화재 관리하는데 뭐 이런 데 아닌가 싶은데 그쪽에 연락해서 이거 지금 무량수전 앞에 무량수전 정면을 볼 때 무량수전 왼쪽, 무량수전 쪽에서 보면 오른쪽에 해당하는 여기에 큰 배나무가 몇십 년 된 수령 몇십 년 된 배나무가 있는데 배나무 같아요. 있는데 여기 이 병충해가 충해가 특히 충벌레 같아요. 병충해가 심하고 이게 저 관광객이 보기도 안 좋을 뿐만 아니라 이거 방치할 경우 여기 다 여러 나무에 오염시킬 가능성이 있어요. 이 벌레 일단 생기면 이거 걷잡을 수 없이 다 번져서 여기 저 부석사 전역을 경내 전부를 다 방제해야 될 상황이 올 수 있어요. 방제하기 위해서는 관광도 예를 들면 몇 시간 동안 중단시켜야 돼. 약 치는 동안. 아, 심각해서 제가 이 동영상을 일단 중단하고 촬영 중단하고 영주시의 관계자에게 요구를 해서 이거 좀 긴급 방제 전문가 파견해서 병충해 진단하고 바로 비가 그친 대로 내일이라도 내일 오전에라도 긴급 방제하도록 요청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자, 국가재건 국민회의 설립준비위원 주창웅이 영주 부석사 본당인 무량수전 앞에서 배나무를 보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유, 심각합니다.